일단 우하귀는 들어갔고요.
사실 이 모양은 어, 그쪽 일단은 이 수로요. 이쪽을 젖히고 이 교환을 시킬 수만 있다면 이렇게 두어서 패를 노릴 수 있는 형태입니다.
아, 조금 비굴하긴 하지만 패가 나네요.
네, 뭐 죽고 사는데 좀 비굴한 건 없, 네, 별로 필요 없으니까요.
<laughs> 네.
이쪽을 찌를 때 이렇게 막는 수가 가능한 것 같기 때문에 이런 맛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 젖힌 수는 일단은 치중을 가서요. 그런 맛들이 사라졌거든요.
아, 아깝네요.
네, 일단은 좀 아까운 수인데 연장책으로 보여집니다.
자, 깔끔하게 다 해두네요.
어, 그, 이 수는, 이 수는 이해할 수 없는데 지금 백이 이렇게 늘어서 다 잡을 수 있어요.
오, 그렇다면 집으로 손실이 큰데요.
네, 이것은 집으로 석집의 손해입니다. 원래 이렇게 끝내기를 했어야 되는 자리인데 이 돌이 없고요. 이렇게 두자 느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붙여서 흑집이 두 집이 줄었습니다. 그리고 이 돌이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집이 더 손해고요. 석집 손해를 봤어요. 아, 이 수는 지금 같은 장면에서는 너무 뼈아픈데요.
네. 아, 이렇게 들어가면 큰데요.
아, 이제는 아는 것 같아요. 본인의 실수를 좀 느끼고 있고요.
네. 그래도 바둑은 만만치가 않네요.
네, 일단은 그래프상으로도 뭐 흑이 약간 앞서 있고요. 아, 역시 그쵸. 이렇게 이은 수가 좀 아쉽, 아쉽네요. 이렇게 두어서 빵따냄을 허용하더라도 상변 쪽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는데 이렇게 있자 이 수가 가능해졌습니다. 여기 끊어지지가 않습니다.
그럼 선수로 흑이 득을 받고요.
네, 이렇게 정리를 하고 중앙 쪽으로 흑이 돌이 온다면 흑이 할만해 보이거든요. 여기 석집 손해를 보았지만 사실 이 교환을 하지 않았다면은 흑이 뭐 굉장히 여유가 있는 형세였는데 이 수가 굉장히 조금 아쉽게 느껴집니다.
네.
하지만 아직은 흑이 할만해요.
그만큼 우변이 정말 컸던 거네요.
네, 우변에 이 백 대마를 잡으면서 집을 지었던 것이 굉장히 컸고요.
금현우 선수도 우하귀 쪽에서 실수를 하긴 했지만 지금은 냉정해야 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이 부분은 막고 늘더라도 젖힌다면 잡혀있는 형태이고요. 하지만 흑은 이쪽을 젖혀 이어서 두는 것이 선수가 됩니다. 이런 것들이 흑의 좀 장점이죠. 이렇게 하고 중앙 쪽을 이런 곳을 두어서 사실 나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정리를 하면 흑집이 상당히 많이 나요.
네.
중앙에. 지금 전체적인 집 모양은 백이 약간 앞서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곳에 흑의 집 모양이 보이지 않는 집 모양이 있습니다. 이곳도 젖히면 늘어야 하고요. 단수 치고 다 이렇게 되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런 곳을 둔다면 한 덤 정도는 사실 만들 수 있어요. 이런 정도 만들면 흑이 할만하거든요.
일단 근데 우하귀 쪽을 계속해서 실행시키네요.
네.
연장책인 걸까요?
네, 연장책의 느낌이고 지금 젖힌, 젖히고 이렇게 이은 수는 이 백에 빠지는 수를 불러일으켜서 뭐 엄청난 대약수 아닙니까? 이런 좀 아쉬움이 좀 묻어나는 것 같아요.
네. 기곡사를 봤을 텐데요.
네.
오, 지금 바둑이 만만치가 않았는데 금현우 선수가 돌을 던졌습니다.
어,
백불계승으로 끝이 났습니다.
어, 약간은 좀 해프닝이라고 느껴지는데 아마도 금현우 선수는 우하귀 쪽의 그 실수가 굉장히 결정적인 실수다. 이렇게 늘 느꼈던 것 같고요. 최정관 선수 어, 약간 행운의 승리가 아닌가 싶습니다.
<laughs> 네.
굉장히 미세한 승부를 지금 예상을 했는데.
일단 육승해서 기분은 매우 좋고요. 비결은 일단 도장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게 만들 것 같은데. 다음 판 출전한 만큼 다 이겨서 팀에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